종합 터미널에서 조경자. 창원에 볼 일이 있어 사상터미널에서 표를 끊고 오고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잠시 생각에 잠겨본다. 종합터미널, 각자 버스를 기다린다. 목적지를 선정하고 가고 싶은 곳을 말하고 표를 예매한다. 오래 기다린다 하여 바로 떠나는 버스를 타면 전혀 다른 곳으로 가고 만다. 신중하게 정확히 행선지, 목적지를 알고 가야 한다. 친하다고 엉뚱한 곳으로 따라 타면 되겠는가? 빨리 올 수도 천천히 올 수도 시간에 맞추어 오는 버스. 그렇구나. 우리네 인생도 어느 곳으로 올지 어디로 갈지 얼만큼 살다 갈지도 모른 채 어느 날 버스에 내려 정착을 하다가 나이가 들매 환경과 여건에 따라 또 다른 버스를 타고 옮겨가서 자리를 잡기도 한다. 그래서 내가 있는 그곳이 바로 나의 축복의 자리이다. 언제라도 무엇을 하다가도 우리가 애초에 왔던 곳으로 가야 할 때는 소꿉놀이 재미있게 모든 게임도 역할놀이도 맡았던 주인공도 모두 다 내려놓고 아름다운 추억 한 자락 선물로 들고 가는구나. 그렇다면 이 짧은 인생에서 웃고 재미있게 살다 가야지. 배워서 남주자 실천하고 가야지. 내게 맡겨진 역할 다 충실히 살아내고 웃음, 감사, 행복, 기쁨, 열정, 에너지 다 밝히고 나의 색깔과 향기를 나의 삶에 적용하면서 사랑하며 잘 살아야 한다고 자신에게 한 번 더 다짐을 해본다. 인생이란 뒤돌아보면 참 열심히도 치열하게 살아왔다. 뭔가에 의해 열심히 뛰어오기만 했나 보다. 후회하기도 하고 새로운 눈으로 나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바로 여행을 통해서 정리해 볼 수 있고 진정한 삶의 기쁨을 나의 살아온 이야기와 남들의 삶의 여정과 향기를 나누어 볼 수 있는 기쁨도 함께 새로운 눈을 뜨게 한 좋은 경험이었다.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은 그냥 놓아두고 내가 변화할 수 있는 것에 노력하고 충실히 살아야겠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된다. 잘 된다. 당연하지. 하면서 신나게 살아야겠다. 오고 가는 사람들 손엔 크고 작은 가방이나 짐들이 들려있다.
자녀에게 챙겨주는 농산물이며 음식들, 소지품, 떡, 장난감도 들려있고 해산물도 이 모든 것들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다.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 살아가는 힘을 얻으리라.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으며 좀 더 힘을 내서 세상을 선하게 살아야겠다고 다짐하리라. 어렵고 힘들 때, 포기하고 싶을 때 바리바리 싸들고 온 부모님들 생각하고 하늘 한번 쳐다보고 다시금 평정심으로 바로잡아 꿋꿋하게 이겨내리라. 싸우지 마세요. 그냥 사 먹으면 돼요. 하면서도 어디 엄마의 손맛을 따라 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마음에 있는 미안함, 죄송함, 감사함을 모아 감사하다는 말 대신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왜 힘들게 왜 이리 싸우냐고 그냥 오시지 하면서 짜증이 묻어나는 말을 하매 부모는 서운함도 있긴 해도 그래도 자식들 먹이는 행복에 그래도 힘들게 가져오기 잘했다 하리라. 어머니 한 분은 서울 가신다고 했다. 며느리가 쑥떡을 그렇게 좋아하더라며 직접 쑥을 뜯어 깨끗이 씻어 데쳐서 떡집에 가져가서 쑥 인절미, 쑥 절편, 쑥 설기, 쑥 가래떡까지 골고루 해서 가져간다고 좋아할 며느리, 아들, 손주들 생각하며 얼굴에 환한 한방꽃이 피어 있다. 행복이 나에게까지도 전해진다. 할머님은 싱싱한 해산물이란다. 싱싱한 해산물. 어르신 누구 주시려고 이렇게 바리바리 싸가지고 가세요 했더니 나이가 40이 되었는데도 장가도 안 가고 일만 좋아하는 아들이 유난히 싱싱한 해산물을 좋아해서 가는 길에 밑반찬 몇 가지랑 함께 챙겨가신다고 했다. 가족이란 이런 거로구나. 살아가는 숨겨진 의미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그 안에 사랑이 숨어 있다. 한 사람 뒤엔 보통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람이 된다고 했던가. 이웃 사촌이라 했던가. 고향 사람이라 더 친근하고 가깝게 여겨지기도 하고 여행하는 동안 자신이 원할 때 언제라도 떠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가를 생각하니 나는 행복한 사람임에 틀림이 없다. 이런저런 대화 중에 목적지가 적힌 버스가 도착하여 일행과 함께 버스를 타고 가면서 가족과 사랑을 훈훈한 정의 문화를 생각하니 진정한 기쁨을 느낄 수 있었고 왠지 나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이 전해진다.
새삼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귀하고 소중한 가족같이 느껴지고 따뜻하다.